안녕하세요. 아공키공입니다. 오늘은 이제 AI tool 중에서 객체 제거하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포토샵에서 많이 하고 요즘은 핸드폰에서도 이 기능을 지원하는데 제 핸드폰에서는 지원을 해주지 않습니다. 제가 좀 옛날 폰을 써서 그런가 봐요. 아무튼 이런 기능을 FlexClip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AI tool 클릭하시고 이미지 부분에 보시면 이제 AI Object Remover라는 게 있습니다. 여기 샘플을 보면 이렇게 사람을 선택하면 뿅 하고 없어졌죠. 이 기능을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해 주시면 커스텀 리무버랑 프롬프트 리무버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우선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샘플 이미지가 필요하겠죠. 이런 일상적인 사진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이 사진, 이렇게 사진을 들고 와서 업로드를 해주시면 커스텀 리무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뜹니다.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draw랑 eraser가 있습니다. Draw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저희가 색칠을 하면 이 색칠한 부분을 리무브 해주겠다라는 뜻이고요. 여기 돌아가기 버튼 누르거나 리셋하면 처음으로 돌아가게 되고요. Eraser 부분을 하면 이 draw 했던 부분을 eraser로 지워서 다시 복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근데 선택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 그냥 Auto Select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. Auto Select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내가 이게 끝나고 나면 이렇게 마우스로 이 객체를 다 selecting을 해서 지정을 하실 수 있어요. 배경, 침대, 베개, 인형, 인형도 하나로 select로 뜨고요. 머리카락, 이렇게 이불 같은 것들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지우고 싶다라고 하는 거를 이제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 리무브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한 번 사용을 하는데 5개의 크레딧이 소모가 됩니다. 이게 custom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부분을 지울지 선택을 할 수 있고, 이 FlexClip의 장점이라고 하면 그냥 이 부분을 지워줘가 아니라 명확하게 객체의 선을 따서 선택을 해서 이 부분을 지워줘 라고 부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. 지우고 나면 이게 다른 부분으로 이렇게 대체가 됩니다. 이 부분은 지금 다른 인형이 들어와 버렸네요. 그렇다면 이제 draw 기능을 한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러쉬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색칠을 해주고 리무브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전의 사진이랑 이렇게 비교가 되게 되고요. 리무브를 누르면 5크레딧이 더 소모가 되면서 저 부분도 이제 편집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사라진 부분에는 AI가 좀 어울릴 법한 사진이나 어울릴 법한 이제 배경이나 이제 객체나 이런 것들을 대체를 해서 그 부분을 다른 걸로 변경을 해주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사라지고 바닥이 되었습니다.
여기 오른쪽에 프롬프트 리무버는 그럼 무엇일까? 이제 어떤 것들을 작업해서 작업 결과물이 어떻게 나왔는지 이 history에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여기 upload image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실제로 제가 찍은 사진을 가지고 왔고요. 이 사진입니다. 여기에서 우리가 프롬프트로 명령을 하는 겁니다. 이것을 지워주세요 라고. 여기 저희가 이제 영어 프롬프트를 사용하면 더 좋고요. 인형을 지워달라고 말하겠습니다. 이게 핑크색 인형이잖아요. 그래서 핑크색 인형을 지워달라 그냥 이렇게만 부탁을 하고 리무브를 누르면 이제 프롬프트에 이제 AI가 이 인형을 이 사진 내에서 찾게 되고 그 부분을 삭제를 하고 처리를 해서 저희에게 반환을 해줍니다. 저는 근데 이 프롬프트보다는 사실 요렇게 custom으로 사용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희 애들이 너무 인형 같아가지고 고양이를 <laughs> 지워버렸습니다. 고양이를 너무 완벽하게 지워버렸네요. 이제 이렇게 AI 프롬프트로 리무버를 한 경우에는 이제 복구가 안 돼서 다시 한번 사진을 올리고 부탁을 해야 하고요. 이게 pillow라고 해보겠습니다. 이게 베개, 이제 doll이라고 하니까 저희 애들이 인형 같아서 지워진 것 같아서 pink pillow 베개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베개가 지워졌습니다. 근데 여기 이 부분이 좀 어색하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이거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 부분을 다시 재생성 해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진을 지워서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고요. 이제 이 질감을 얘가 좀 못 살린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이제 객체를 제거할 수 있다. 감사합니다.